Hello, welcome to the class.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교과서 수업을 맡은 유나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유닛 원에서는 plant, 식물에 대해 배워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LESSION two, Not just for food. 단지 음식으로만 쓰는 게 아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Think about plants we use in our lives. 자, 우리가 식물을 단지 채소로 먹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 실생활에서 여러 가지로 사용한다는 내용을 배울 텐데요. 그럼 여기서 잠깐 선생님 퀴즈 하나 나갑니다. 자, 레몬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이 어떤 걸까요? A. Towel, 수건. B. A wash basin, 세면대. C. Toothbrush, 칫솔. D. Soap, 비누. 정답은 두둥! 저와 함께 오늘의 수업을 끝까지 듣다 보면 모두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본문 내용에 들어가기 이전에 단어들 먼저 배우러 갈까요? Let's go! Word list. 자, 유나 선생님과 함께 단어를 외우는 비법 세 가지 모두 기억하나요? 자, 단어를 사진이나 이미지와 함께 외운다. 그리고 또 영어 뜻풀이도 함께 익힌다. 그리고 마지막, 반드시 발음이 어떻게 나는지 알고 넘어간다. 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영어 뜻풀이를 놓치지 마세요. 왜? 나중에 연습 문제에서 풀어볼 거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여기 사진이 있고요. 자, 설명은 yellow fruit that tastes sour. 자, sour라는 말은 맛이 신이란 뜻인데요. 신 맛이 나는 노란 과일. 바로 그 사진에서 보이듯 레몬이네요. Lemon, lemon. Have you ever seen this plant before? 자, 이 식물을 본 적이 있나요? 자, 뭐냐면요. A plant with a fresh smell and taste. 자, 식물인데 어떤 식물이냐면 fresh, 상큼한 냄새와 맛이 나는 식물, 바로 박하를 얘기합니다. Mint, mint.
아, 벌써 그림을 보고도 감이 왔다고요? A long yellow vegetable that has a green skin. 자, skin은 껍질이란 뜻인데요. 초록색 껍질을 가진 길고 노란 채소, 바로 옥수수입니다. Corn, corn. 자, 지금부터는요, 식물을 가지고 만드는 여러 것들에 대해서 단어를 배우겠습니다. What we eat to get energy. 자, 에너지는 힘이죠. 자, 힘을 얻기 위해 우리가 먹는 것, 바로 음식이네요. Food, food. 자, 다음은요. A drink with a lemon flavor. 자, flavor는 맛이라는 뜻인데요. 자, 레몬 맛이 나는 drink, 음료. 우리가 흔히 레모네이드라고 하는 건데, 자, 영어 발음으로는요. Lemonade, lemonade. 자, 보면은 스펠링이 길어서 한 번에 척척 쓰기 힘들게 생겼죠? 자, 선생님이 이렇게 별표를 해두었으니 여러 번 읽고 여러 번 써주세요. 자, 다음. We brush our teeth with this. 자, 이것으로요. 우리는 brush our teeth. 이를 닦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이는 치약이 되겠는데요. Toothpaste, toothpaste. 자, 여기서는요, 두 단어가 합쳐진 건데, tooth, 입, 이란 뜻이고, paste는 걸쭉한 것을 일컫는 말이죠. 이 두 가지가 합쳐서 toothpaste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the liquid that girls use to smell nice. 자, liquid는 액체란 뜻인데요. 어떤 액체냐면, 자, 소녀들이 사용한대요. 자, 뭐 하기 위해서? To smell nice. 자, 좋은 냄새가 나기 위해 소녀들이 사용하는 액체. 바로 향수입니다. Perfume, perfume.
자, 그 다음은 we cook food in this. 자, 우리가 이것에다가 요리를 하는데요. 자, 사진에서 보이듯 이 기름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리할 때 쓰는 기름을 우리는 식용유라고 하지요. 식용유는 oil, oil. Something that you wash with. 자, 뭔가 물건인데요. 어떤 거냐면 당신이 씻을 때 사용하는 것. 바로 이 사진에서 보이는 비누가 되겠네요. Soap, soap. 자, 이제부터는 이 줄과 관련된 단어 세 개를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A strong line we tie to things. 자, 우리가 물건을 tie, 묶다란 뜻인데요. 자, 물건을 묶을 때 쓰는 힘센 줄, 한마디로 밧줄이네요. Rope, rope. 자, 설명이 좀 긴데요. 선생님이 쉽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n exercise in which the player jumps over a rope. 자, 겨, 운동인데 어떤 운동이냐면, 자, player, 우리 하는 친구가 줄을 가지고 jumps, 껑충껑충 뛰는 거. 바로 줄넘기네요. Jump rope, jump rope. 자, 사진 속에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설명이 아까보다 더 긴 것 같아요. 하지만 역시 선생님이 더 쉽게 풀어주겠습니다. A game in which two teams hold a rope and pull against each team. 자, 두 팀이요. 줄을 잡고 each team 서로 pull against 끌어당기는 게임. 한마디로 줄다리기죠. Tug of war, tug of war. 자, 여기서 tug는 세게 끌어당기다 라는 말이고 war는 싸움이란 뜻인데요. 자, 세게 끌어당기는 경기, 게임, 줄다리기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Tug of war.
Exercise one. 자, 지금까지 총 열두 개의 단어를 배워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기 속에 단어들이 있고요. 문제에는 영어 뜻풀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영어 뜻풀이에 맞는 단어를 보기 속에서 골라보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보기에 있는 단어들부터 읽어볼까요? Toothpaste, 치약, oil, 식용유, lemon, 자, 과일의 레몬, perfume, 향수, soap, 비누, rope, 밧줄입니다. 자, 그럼 number one. We cook food in this. 자, 우리는 이것에다가 요리를 합니다. 자, 바로 식용유인데요. 자, 어디 있죠? 아하, 바로 여기 있네요. Oil, O I L. 자, 그 다음 number two. A fruit that tastes sour. 자, sour는 맛이 신이란 뜻이라고 했죠. 신맛이 나는 과일. 자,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죠? 바로 lemon. L E M O N. Number three. We brush our teeth with this. 자, 이것으로 우리는 이를 닦습니다. 자, 치약이 되겠군요. 자, 보기 속에 어디 있나요? 네, 바로 여기 있네요. Toothpaste. T O O T H P A S T E. Toothpaste입니다. 자, number four. We use this to wash things. 자, 뭔가를, 뭔가를 씻을 때 우리가 이것을 사용하는데요. 자, 보기 속에서 아하, soap, 비누군요. S O A P. 자, number five. A strong line we tie to things. 자, 굉장히 강한 끈, 줄인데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물건을 묶을 때 쓰는 것. 바로 rope, 줄이 되겠네요. R O P E. Number six. Girls use it to smell nice. 자, 소녀들이 이것을 사용하는데요. 자, 뭐 하려고요? 좋은 냄새가 나려고 쓰는 것. 자, 보기 속에서 아하, 여기 perfume, 향수가 있네요. P E R F U M E. 자, 이렇게 모두 어렵지 않게 풀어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 Lesson two, Not Just for Food에 대해 내용을 배워보겠습니다. Plants are not just for food. 자, 식물은요, not just, 단지 for food, 음식으로만 있는 게 아닙니다. We use plants to make things too. 자, 우리는 식물을 사용합니다. 또한 물건들을 만드는데. Do you like the taste of mint? 자, 당신은 좋아하나요? Mint. 자, 박하죠. 이 민트의 taste, 맛을 좋아하나요? Some toothpaste tastes like mint. 자, 어떤 toothpaste, 자, 치약은요. Tastes like mint. 민트와 같은, 박하와 같은 맛이 납니다. We use mint leaves for toothpaste. 자, 우리는요, mint leaves. 자, 민트의 이파리들을 어디에 사용하나요? 네, toothpaste. 치약에 사용합니다. 자, 이번엔 레몬에 관한 건데요. Lemons are not just for lemonade. 자, 레몬들은요, 단지 레몬 음료만을 있는 게 아닙니다. They use them to make soap. 우리는요, them, 여기서는 lemons겠죠? 자, 우리는 레몬을 사용하는데요. 자, 뭐 하는데요? Make soap. 아하, 비누 만드는데 사용합니다. Lemon make soap smell good. 자, 여기서 make는 뭐뭐를 뭐뭐하게 만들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자, 레몬은 soap, 비누를 smell good. 자, 좋은 냄새가 나도록 만듭니다. People like the smell of lemons. 자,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뭐를요? 레몬의 smell, 냄새를 좋아합니다. We use seeds to grow new plants. 자, 우리는 seeds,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씨앗이지요? 자, 씨앗을 사용합니다. New plant, 새로운 식물을 grow, 기르는데 사용합니다. Seeds can be used to make oil too. 자, seeds, 씨앗은요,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무엇 하는데요? 자, 또한 식용유, 기름을 만드는데 사용됩니다. Oil is used to cook food. 자, 오일은요, 한마디로 식용유는요, is used, 사용됩니다. Cook food. 자, 요리를 만드는데 사용이 됩니다. Corn oil is made from corn seeds. 자, corn oil. 자, 옥수수로 만든 기름은요, is made, 만들어집니다. 자, 무엇으로부터 만들어지나요? Corn seeds, 옥수수 씨앗에서 만들어집니다. Do you like to smell flowers? 자, 당신은 좋아하나요? To smell flowers. 꽃의 냄새를 맡는 것을. Some flowers smell very nice. 자, 어떤 꽃들은요, smell very nice. 매우 좋은 냄새가 납니다. We use flowers to make perfume. 자, 우리는요, 꽃들을 사용합니다. 뭐를 만드는데요? 자, perfume, 향수를 만드는데 사용합니다. Girls like to smell like flowers. 자, 소녀들은요, 좋아합니다. 뭐를요? To smell, 냄새 맡는 걸요. 그런데 어떤 냄새? Flowers, 꽃과 같은 냄새를 만드는, 냄새를 맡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이 문장에서요, like가 한 번, 그리고 두 번이 나왔는데요. 이 두 번 나올 때마다 뜻이 모두 다릅니다. 자, 첫 번째 나온 like는요, girls like to smell. 자, 소녀들은 냄새 맡는 걸 좋아한다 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쓰인 like는 smell like flowers. 자, 꽃과 같은 냄새라는 뜻이고요. 여기서는 뭐뭐과 같은 이라는 거, 이 두 가지의 뜻 모두 알고 넘어가세요. People use ropes for many things. 자, 사람들은 ropes, 자, 줄을요, 여러 것들을 위해 사용합니다. They can be used for games. 자, can be used 하면은 사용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말하는 they는 이 ropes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줄들은요. 자, 무엇에 사용될 수 있냐면 for games, 게임 하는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Kids like to jump rope. 자, kids는 children과 같은 말이고 아이들 이란 뜻이네요. 자, 아이들은 좋아합니다. Jump rope, 줄넘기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You need a rope to play tug of war. 자, 당신은 로프가 필요해요. 밧줄이 필요해요. 자, 뭐 하는데? Tug of war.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줄다리기죠. 줄다리기를 놓는데 rope, 밧줄이 필요합니다. We use plant stems to make ropes. 자, 이 밧줄은 말이죠. 어떻게 만드냐면 plant stems. 자, 우리가 이것을 사용하는데 plant stems는 우리 지난 시간 레슨 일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 stems는 줄기였죠. 자, 줄기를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뭐를 만드는 데 사용하냐면 ropes, 밧줄을 만드는데 사용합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rope를 만드는데 이것은 이 식물의 줄기, plant stems를 가지고 만드는 거였군요. Comprehension. 자, 우리가 앞에서 배운 본문 내용을 이 세 개의 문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개의 문제를 혼자 힘으로 모두 풀 수 있다면 우등생이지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같이 풀어볼까요? Number one. This story is about. 자, about은 뭐뭐에 관한 이란 뜻이고요. 자, 이 스토리는 무엇에 관한 스토리일까요? A. Vegetables. 채소들. B. Useful plants. 자, 여기서 useful은 쓸모있는 이란 뜻입니다. 자, 쓰임새가 많은 식물들. C. Cooking. 요리. D. Exercise. 운동. 자, 정답은 네, 바로 useful plants입니다. 자, 그리고 number two. Some blank taste like mint. 자, 어떤 것들이 민트와 같은 맛이 나나요? A. Soaps. 비누. B. Elephant. 코끼리.
C. Toothpaste, 치약. D. Lemons, 아, 과일 레몬이군요. 자, 어떤 것이 taste like mint 였나요? 네, 맞아요. 바로 치약, toothpaste입니다. Number three. Blank can be used to make oil. 자, 어떤 것들이 오일을 만드는데 사용되었나요? 자, A. Seeds. 자, 씨앗. B. Perfume. 향수. C. Oxygen. 자, 이거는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요. 산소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D. Flowers. 꽃들인데요. 자, 어떤 것들이 can be used to make oil 이었나요? 네, 바로 A, seeds 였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do we use plants? 자, 우리는 식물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자, 이렇게 다섯 개의 문장을 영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빈칸에 들어갈 힌트가 바로 이 그림 속에 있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의 단어를 이용해서 영작해 보도록 할까요? We use blank for toothpaste. 자, 치약을 만드는데 우리는 이것을 사용합니다. 자, 바로 mint였죠. We use mint for toothpaste. 그 다음, we use blank to make soap. 자, soap, 비누를 만드는데 우리는 레몬을 사용하지요. 자, 그래서 we use lemons to make soap. We use blank to make corn oil. 자, 옥수수 기름을 만드는데 필요했던 거는 바로 이 corn seeds 였어요. We use corn seeds to make corn oil. We use blank to make perfume. 자, 향수를 만드는 데 필요했던 것은 바로 이 flowers죠. We use flowers to make perfume. 마지막 문장. We use blank to make ropes. 자, 밧줄을 만드는 데 필요했던 것은 바로 이 plant stems 였지요. 자, 만들어 볼게요. We use plant stems to make ropes. 자, 이렇게 우리가 식물을 먹을 뿐만 아니라 어, 실생활에서 여러 것들을 만드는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어, 씨디를 틀고 원어민의 발음을 듣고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기입니다. 자, 이렇게 큰 소리로 따라 말하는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의 석 달 뒤의 차이는 아, 무지 굉장히 다를 거라는 걸 알 수 있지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으로 만나게 될까요? See you next time!